아, 발코 되게 어렵네. 어떻게 차는 거야, 발코. 송관장님, 발코 좀 알려주세요.
응? 뭐 발코?
네.
아니 뭐 나도 모르는데. 어? 나도 못 찾는데 뭘 발코야. 관장한테서 물어봐.
그래요?
어, 관장한테 가서 물어봐.
관장님한테요?
다시 돌아가자는 게.
관장님, 저 지금 발코를 너무 차고 싶은데
발코라 맞아볼래? 어? 발코에 안 춥단다면서. 어?
저도 발코에 맞들려 보고 싶어가지고.
발코를 맞아볼래 진짜?
아니, <laughs> 송관장님도 잘 모른다 해서.
어?
아직은
예. 안 돼요?
예, 잘 안 돼서.
아니, 또 이거 안 돼?
이게 피는 게 어렵더라고요.
어. 지루한데 한번 나가봐 그러면?
네.
좋죠.
한번 나가볼게요.
야.
보여주세요. 그냥 막 무너지면 안 되니까 잡아줘야 되지. 이거 잡아주고. 얘가 더 밀고 나가. 밀면은 코로 찌르려고 자꾸 못 나간다. 발코는 앞으로. 일단은 발코는 발라의 페인트랑 똑같아. 응? 일로 와봐.
괜찮은 신술.
자, 탁, 탁.
터.
됐어요?
예.
어. 당기고. 그렇지. 이게 돼야 돼, 이게. 근데 다들 아까 발코 찬 거 보니까 탁! 따라해봐. 탁. 이렇게 올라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발코 어디 맞냐면 자꾸 여기 맞아. 봐봐. 계속 이러고 차니까 여기 맞는 거야. 이게 찔리는 각이 나오겠냐. 어? 일로 와봐, 기준. 딱, 딱, 손 대봐, 손. 이렇게. 어? 여기서 이렇게 이쪽으로 와봐. 자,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보면은 각도가, 자, 봐봐. 여기서 요렇게 발코가 맞아버리니까 이게 찔리는 각이 나오겠냐고. 그지? 여기서 요렇게 덮어져서 이렇게 맞아야지, 이렇게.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로 안 되는 게 발 모양이 나는 계속 이렇게 차는 느낌 나지, 기주야.
네.
홍관장님도. 근데 영상 보면은 발 계속 발코 이렇게 차. 이렇게 차, 이렇게. 이렇게 차. 그리고 또 하나 더. 얘를 찰 때 굽어졌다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필라고 요렇게 발등차기 식으로 차서 맞추려고 그래.
오, 맞아요.
여기서부터 발등차기로 해가지고 끝을 발코를 맞추려고 그래.
오, 맞아요. 오, 맞아요.
그러면 안 되지. 발코차기는 발코 찌르기라고 해도 돼. 발코 찌르기. 응? 그러면은 자 봐봐. 공이 여기 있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발코차기를 발등차기로 해서 이렇게 발코를 맞추려면 안 된단 말이야. 그죠?
음,
자, 이거 봐. 스윙이 급격히 빠지고 어디에 타격되냐면은 여기 맞는단 말이야. 발코 여기 맞춰야지. 그럼 어떻게 쳐야 돼? 소리가 어때?
달라요.
좋죠? 이게 찔려야지 발코가. 이렇게 편안하게. 응? 어마어마하지?
네.
어? 한번 쳐볼게요.
예,
자, 봐봐. 느낌이 찔리는 느낌이 하나도 없어. 그냥 이렇게 해서 훅 지나가는 안축 느낌이야. 안축 잡아요.
예,
이런 느낌이 나는 거야 지금. 발코차기가.
예,
찔리는 느낌이 나야지. 잡아봐요. 오른손으로 잡아봐요. 안축차기 느낌은 이런 느낌이고 발코차기 느낌은 이런 느낌이지. 어때요?
예, 아파요.
틀리죠?
예. 그러면은 이거요, 선생님?
응, 해봐요. 봐봐, 이거 봐. 기가 막히게 이렇게 나오죠? 여기 안 고쳐지죠?
약간 조금 헤드를
어떻게 해야지? 한번 잡아봐요. 항상 우리 교정하는 방법은 이게 안 되면 이렇게 하라는 얘기야. 근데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되는데 왜 자꾸만 이렇게 하려고 그러냐 이거야. 이렇게 하라는 얘기지. 봐, 그걸 그렇게 차라는 얘기야. 한번 그렇게 쳐봐요. 다시 내리는 게 아니라 직선 타러 가야지. 다시. 지금 되네요. 다시 일자로 만들어봐.
다시. 자, 찔렸네. 이렇게 지금 여기서 찔리는 느낌이 나도록 찔러야지.
여기 어렵네요.
어렵죠?
네.
그 발 모양도 안 나오는데 발코치가 어떻게 차냐 이거야.
네.
하. 자, 찔리니까 안 났어. 다시. 다시. <laughs> 응? 오케이. 일단은 뭐 딴 거 다 제외해도 발 모양이 밟고 찌르는 느낌이 나야 돼. 그래서 이렇게 나와야 돼. 이렇게 나와야 돼, 이렇게. 어? 기주 한번 해봐.
어려운데 이거.
해봐. 자, 찔러. 자, 안축차기야 이거. 다시. 자, 어때요?
코 안축?
완전 안축차기지?
네, 코 안축.
어? 완전 안축차기잖아. 다시 해봐. 슬로우로 해봐. 슬로우로 해도, 자, 옆차기, 옆차기, 이야, 이 각도가 나와야지. 슬로우로 하란 말이야. 네, 두 사람은 지금, 응? 응? 이 연습을 해야지. 응? 라인이 이렇게 나오게끔. 그래야 뭔가 찔려질 거 아니야. 정타로.
네.
오케이? 두 사람은 일단 요거부터 잡고 난 후에 공을 쳤을 때 찔려지는 느낌이 내가 느껴져야 돼. 아 맞네. 여기 맞네. 여기 맞는 느낌이 나네. 라고 그 훈련부터 하는 거야. 오케이?
네.
연습. 그렇지. 그렇게 각도를 만들어. 둘이서.
발목.
들어봐. 여기서 갈 때 지금 이렇게 온단 말이야. 그대로. 오케이? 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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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느껴져, 안 느껴져? 약간 지금 더, 조금만 더 기울어. 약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렇지. 그렇지. 일자로. 그렇지. 그렇지. 거길 맞춰야지, 일단은.
처음.
그냥 제가 똑같네 그냥.
뒤에서도 쳐, 뒤에서.
아,
요거 더 숙여야겠네.
오.
숙여야겠. 알았어.
상체 잘못 찬 거예요. 세 개 다 그냥 빡빡빡. 오케이?
빡빡빡.
그치.
둘, 셋. 둘, 셋.